환경부 국립환경과학원가 지난 1년간 발표한 국내외 시멘트의 중금속 검출 결과를 분석한 결과 쌍용시멘트에서 4개월간 수은이 가장 많이 검출된 것으로 나타났다. 그 뒤를 이어 삼표시멘트가 9개월간 1만 8698mg, 성신양회 1개월간 1만 1085mg, 한라시멘트 9개월간 0.8679mg, 한일시멘트 6개월간 0.614mg, 쌍용시멘트 6개월간 0.4525mg, 한일현대시멘트 4개월간 0.312mg이 검출됐다. 아세아시멘트와 한일현대시멘트는 이 기간 동안 수은이 검출되지 않았다. 납성분은 한일현대시멘트에서 가장 많이 검출됐다. 이 조사는 환경부 분석 결과인 1kg당 mg와 일반적 생산 유통 판매 단위인 시멘트 1포당 mg를 기준으로 2022년 10월부터 2023년 9월까지 시멘트에 포함된 중금속 수은, 납 검출량을 산출한 것이다. 해당 조사를 진행한 소비자주권 시민회의는 시멘트에서 수은이나 납이 검출되면 그 시멘트로 지은 아파트 등 건축물에 사는 사람의 경우 흡입 피부 접촉 등을 통해 수은이나 납이 체내로 들어오게 된다며 수은은 온도계, 혈압계, 각종 계측장비, 형광등, 아말감 등 일상생활 속에서 흔하게 사용되고 있는 물질이지만 매우 강한 독성을 갖고 있는 중금속 물질이다 고 밝혔다. 이어 수은이 공기 중에 노출될 경우 증발해 공기 중 수은 증기의 농도가 높아진다며 이러한 공기를 사람이 호흡하게 되면 체내로 흡수되어 호흡기계, 신경계, 신장 등에 치명적인 해를 끼치게 된다고 덧붙였다. 아울러 납 중독은 사람의 신경계에 이상을 일으켜 정신 이상, 신체 마비, 빈혈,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도 한다며 신경계 증상이 나타나면 회복이 힘들며 심한 흥분과 정신착란, 경련, 발작 등을 동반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이처럼 수은과 납은 인체에 유해한 독성 물질이므로 시멘트에 함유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럼에도 시멘트 제조사들은 이러한 성분이 들어있는 폐기물 시멘트를 생산해 아파트나 주택 등의 건축 자재로 사용하고 있어 가장 안전해야 할 집을 독극물에 무방비로 노출된 장소로 만들고 있다고 일갈했다. 앞서 국립환경과학원이 2012년 5월부터 2014년 12월까지 조사한 수은 함유 폐기물 배출 실태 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내 수은 함유 폐기물을 배출하는 곳은 총 25개 업종 169개 사업장이다. 배출되는 폐기물 속에는 연간 총 33.5톤의 수은이 함유돼 배출되는 것으로 조사됐다. 업종별로 보면 비철 추출 가공 업종에서 연간 배출되는 폐기물 속에 29.5톤의 수은이 함유돼 있어 전체 배출량 33.5톤의 약 88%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폐기물 속에 연간 0.1톤 이상 수은이 함유돼 배출되는 업종으로는 철강 추출 가공, 생활 폐기물 소각, 석탄 발전, 화폐수 처리, 의료 폐기물 소각 순으로 나타났다.
이와 관련 소비자주권 시민회의는 시멘트 제조사들은 독성물질인 수은과 납이 포함된 폐기물을 시멘트의 원료로 사용해 시멘트 생산에 사용되고 있다며 그로 인해 현재 우리나라에서 사용되고 있는 시멘트에서 mgkg당 수은 검출량이 최고 1만 1085mg, 납은 최고 288.77mg이 검출되고 있다고 밝혔다.